아, 선생님, 저 윤석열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총장님. 예, 예.
어려울 때부터 계속 이렇게 도와주시고 늘 저 격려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 예, 저는요, 총장님.
네.
우리 저 윤석열 총장님은 중도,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실용적인 어떤 그런 그 노선을 걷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자고 법치주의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국민의당 손을 잡고요, 연대를 하셔가지고 국민의 입당을 보류하시고 제3지대에서 전선을 넓혀가시고 대정부 투쟁을 앞장서서 견인하면은요, 총장님한테 전부 세력이 결집할 겁니다.
100% 200% 다 맞는 말씀인데
네.
예, 예, 예.
일단은 현실에서는 우리가 저도 뭐 DJ 열렬한 지지자고 노무현 대통령 존경하고 하는 사람인데 현실에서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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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예, 예.
신문을 갖다가 이제 정권의 연장을 막기 위해서는 어찌됐든 국힘하고 다 손을 잡아야 돼.
예, 예, 예. 예. 당연합니다. 아, 손을 잡아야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방법이 시기가 문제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예, 예.
아니 근데 이게요, 제가 이제 이걸 갖고 늘 이제 고민을 해온 거는 뭐냐면 뭐 국힘에 간다고 뭐 국힘 사람이 돼가지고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걸 한번
선생님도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예, 예.
국힘에서 후보를 다 뽑고 나갖고 다시 이 저 제3의 지대에서 국힘과 원샷 경선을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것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거 잘못되면요.
예, 예.
그거 잘못되면요.
그냥
저 민주당 정권에다가 그냥 떡 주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면 김종인 우리 저 윤장님은 왜 그런 말씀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니죠.
그게
예, 예.
이제 그분은 또 그분대로 입장이 있는 건데 한번 잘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옛날에 뭐 YS도 어쨌든 민자당을 들어가서 먹고 YS가 대통령 안 됐으면 DJ도 대통령 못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셔야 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도
저도 왜 이상적인 거, 왜 신당을 만들고 뭐 이런 생각 왜 안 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게 현실적으로 이 정권을 갖다가 뒤집으려고 하고 교체를 하려 하면은 어찌됐든 경선은 해야 돼.
예, 예. 예, 예.
그런데
예, 예. 예, 예.
이 경선이 11월 차후 경선이라는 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결국은 하려 그러면은 국힘이라는 당이 좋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예 1차부터 들어가서 뛰겠다라고 하는 그것도 설득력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를 밖에서 국힘이라는 게 뭐 어디 그 쥐약 먹은 놈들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아무리 국힘이 믿더라도 이런 완전 내로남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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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저도
저 DJ 정권, 뭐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다 겪어봤지만 이게 박근혜 정권만 돼도 지들 잘못한 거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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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게 엎어졌잖아요.
그렇죠.
네.
예,
얘네들은
그런 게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역사상 이런 정권이 없기
맞아요. 아니, 무대뽀요, 무대뽀.
때문에 그러려고
예, 이 새끼들은.
때문에는 국힘이 아무리 미워도 국힘을 갖다가 플랫폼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을 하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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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니, 그걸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해요.
돼. 제가 이거를 저는
예, 예, 예.
정권 교체하려고 나온 사람이지 대통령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예, 예.
네, 저는 대통령도 그런 자리 자체가 저한테는 귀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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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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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 얘기. 그러나
어쨌든 이거는 엎어줘야 되고, 그리고 국힘
그렇죠.
왜
이걸 할 놈이 없어. 또 국힘 안에서도 많은 의원과
예, 예, 예,
또
저 원외 당협위원장이나 당원들이 빨리 들어와서 국힘을 접수해서 이게 지금 이준석이 아무리 까불어 봤자 3개월짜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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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3개월짜리.
그러니까 이 새끼가 건방져가지고
에? 에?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싸가지가 없어요.
하셔야 돼요.
예,
국힘이라는 거에 대해서 상대적인 거부감이 있어도 어차피 양당제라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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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럼요. 예,
어차피 들어가서 그거를 접수하고 국힘의 외연을 확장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업고 나가지고 그러고 나서도 또 갈 길이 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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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놈들이 180석이에요.
그렇죠. 예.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예,
국힘에 들어간다고 지지를 철회하시는 거는 좋은데 그러면은 그거는 정권 교체하겠다는 거하고는 멀어집니다.
예, 예.
제가 예를 들어서
그렇죠. 예, 예,
국힘에 제가 지금 결정한 것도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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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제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입당 여부를 신중하게 이제 고민하기 시작을 하니까 막 그 들어온다고 막 까고 이러는 것인데, 그러나 현실적인 생각은 좀 해봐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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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제가 광주에 간 것이 선거 때 전라도표 어짜고 간 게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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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라가 정부라고 하는 게 국민 전체를 똑같이 균형 있게 살펴야 된다는 차원에서 간 거지.
예, 예,
거기 가서 호남표 구걸하려고 간 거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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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호남에서
표 안 나온다는 거야.
그렇게 표 안 나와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어차피 저거 하면
예,
호남표 다 민주당 간다 이거예요.
예, 예, 예,
그러나 저는
제가 대통령이 됐는데
예,
호남이
95% 민주당을 찍어도 저는 영남이나 다른 지역하고 똑같이 호남을 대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거지 표 들어간 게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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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께서도 현실적인 방안을 좀 생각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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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을 싫어하는 거 제가 100배 알고 저는 선생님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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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요
아, 그래요? 예,
민주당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
싫어요.
왜냐?
예, 예.
민주당이 이렇게 내로남불로 헤쳐먹을 때 국힘 놈들이 싸웠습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뭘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
혼자 싸울 때 이놈들 싸웠어요?
응?
그러나
자, 현실적으로 우리가 저 중국에서도 모택동이 공산당하고 장개석이 국민당이 저렇게 내전을 벌이다가도 서로 간에 원수를 알다가도 일본 제국주의하고 싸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건 잡았죠.
국공합작 하잖아요.
국공합작했죠. 예, 예.
마찬가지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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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요하면 손을 잡아야 되고 필요하면 접수하러 들어가야 되는 것이지 이상적인 얘기만 해갖고는 밖에서 계속 돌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보면 죽더라.
안 돼요. 제가요 사실은 5, 6월 달에 선제적으로 입당할 생각도 하다가 바깥에 우리 선생님 같은 여론이 워낙 많아갖고 제가 안 들어갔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때 제가 들어갔으면 최재형이도 못 들어오고 국힘의 101명 중에 80명은 앞에다 줄 세웠어.
맞아. 아, 그래.
그러면은
예, 예.
이준석이도 당선 안 시킬 수가 있고 말이죠.
어?
맞아요. 예, 예.
사실은 진짜 했었어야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이놈의 당을 바꿔버렸어야 되는 건
네.
그러니까.
국힘이라는 거를 저런 당으로 전제를 깔아놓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좌우지간에요, 이제, 총장님이 어떤 의도인지 제가 파악을 했어요.
그러니까 네. 네.
이제 저도 이제 상황을 가만히 설명을 들어보니까, 아, 깊은 뜻이 있었구나.
네네. 네네. 네.
그럼요.
그럼 이제 호랑이는, 예.
아니 제가 그렇다고 지금 결정하고 한 것도 아니고 2일 날
아, 좌우지가 만약에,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어?
만에 하나 들어가시면은 호랑이 굴에 들어가셔가지고 호랑이가 되십시오.
네. 네.
기왕에 들어가시려면은, 예.
그래야죠.
그래가지고 완전 접수를 하시죠.
그러려고 가는 거고 안 그러면은 만약에
접수를 해버려요.
이놈의 새끼
들 가서 개판 치면은
예. 예, 예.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어?
예, 그럼 깨버려요, 깨버려.
아니 그러고
예, 예, 예.
국힘에 어?
지금 국힘 당원 26만 명입니다.
아, 맞아요.
제가 만약에 국힘에 나중에 들어간다.
예, 예,
그러면은
국힘에 좀 많이 입당해갖고 당원을 100만 명 이상 좀 만들어 주셔갖고 국힘의 지도부 다 소환해.
예. 아, 예, 예. 예, 예, 오케이.
바꿔버려.
전부
예, 탄핵시켜버리고, 어?
어? 아니 그렇게
하자고요.
아, 윤석열 우리 후보님이 국힘에 들어가가지고,
어? 예.
네.
까부는 새끼들 다 저거, 박살을 내고, 만약에 개판 치고, 정권교체 그 해방이나 떨고 그러면, 방 깨가지고, 거기가 지지하는 의원도 한 50명 되더만, 데리고 나와버리세요.
네.
다 데리고 나오고 일단 당원을
데리고 나와버려요.
왕창
늘려가지고 국힘 내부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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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갖다 뒤집어
엎은 다음에 3개월 안에
예, 예, 예,
엎어놔요.
그래서 후보 되면은 비대위원장이 돼갖고 당대표부터 전부 해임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그런가, 아, 예, 그래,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는 나중에 11월에 가서 원샷 경선을 하느냐
예, 어, 어, 예,
김에
후보와 근데 국힘도 1차, 2차, 3차 경선에서 만들어 놓은 놈하고 당 외에 있는 사람하고 원샷 경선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자기들 기득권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 빠지가 101명이 있고
예, 예.
103명이 있고
맞아, 맞아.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때 들어가서 다 먹어주는 거예요.
어, 어.
어?
가서 싹 접수해버려요.
지금
일단 제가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의원 41명이 입당 촉구했죠.
예, 예.
그다음에
지지선언이랑 똑같죠, 뭐, 그게.
사무처하고 의원 보좌관 협의회 의장들이 했죠.
예. 예. 예, 예.
아마 내일쯤 되면은 당협위원장이 한 절반 이상의 당협위원장이 지지선언을 할 겁니다.
예, 예. 예.
어?
아, 예,
제가 만약에 들어가면은 더 많은 사람이 줄을 설 거야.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국민들이 당원으로 막 지금 민주당이 100만이고 국힘이
일반
예.
27만이에요.
예, 예.
그러면 국힘에 한 100만 이상 당원으로 들어와 주시는 거야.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국힘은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 당을.
아, 이름도 바꿔버려요.
이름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예. 바꿔버려.
이름은 저 후보가 국힘의 후보자가 바꾸기로 하게끔 만들어놨어요.
예. 예. 아, 잘했어요. 국민통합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아이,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DJ 정신, 노무현 정신, 박정희 정신 중에서는 새마을 정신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새마을 정신은 DJ나 노무현이 다 칭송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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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오케이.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가끔 박정희의 새마을 정신과 DJ 정신과 노무현 정신을 가지고 그야말로 정상적인 상식의 정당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갖고 붙어야 되는데 바깥에서 그냥 빙빙 돌아가지고는 저 국힘에 있는 저 자원 자체가 이상한 놈이 다 빨아먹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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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것도 가지고
아니, 웰빙정당, 웰빙정당, 걔네들은.
그러니까
중요하지만 저 배지들하고 저 원 그 당협위원장 또 국힘당이요 민주당보다 사무처의 그 자원이 훨씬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자원이 좋죠.
당료가 훨씬
우수해요.
예, 예, 예.
쟤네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예, 예, 예.
근데 저거를 먹어줘야 돼.
아, 예, 예, 예.
지금 뭐 제3지대에 가야 된다고 막 주장하는 이상주의 때문에
예.
저도
이게 사실은 2달 이상 늦어지는 바람에 엄청난 시간 낭비를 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저는 밖에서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제가 놔두시면은 진짜 정권 교체 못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선생님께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입당을 하더라도
예, 예, 예.
그거는
그야말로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한 거지
예,
제가
국힘의 보수 당원이 되기 위해서
예.
게 아니에요.
가요.
그렇죠. 예, 예.
지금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맞아요.
정상과 비정상, 상식과 무례한이 있는 거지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렇지. 예, 예. 좌우지간요, 프레임을 잘 짜셔야 돼요. 선거는 프레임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
하여튼 제가 또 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되면 우리 선생님한테 또 미리 전화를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 제가요, 예, 솔직히, 우리 저 페이스북 그룹에 저처럼 글빨 있고 필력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직전에 네, 네, 네.
그냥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예, 예.
하여튼 지금은 뭐 8월일은 아니지만 일단 호랭이 굴에 먹으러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가서 이걸 좀 먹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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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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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얘들도 기다리고 있어. 지금 와서 자기들 접수해 달라는데 안 가니까 도토리들 밑에 그냥 1, 20명씩 전부 나눠 들어가 앉아가지고 뭐 10명 이상 뭐 나온다고 지금 떠들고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 경선 참여 비용이 1억씩인데 그거 가가지고 그 돈 내고 이거 하고 싶겠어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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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좌우지간요.
누가 들어와서 좀 정리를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예.
우리 캠프가 엉망이에요, 지금.
예.
그래서 완전히 재정비를 다시 다 해, 지금. 완전 엉망인 거 알잖아.
음.
얘네들이 지금 이제 그 총장은 그냥 혼자만 이제 딱 다니고 모든 걸 딱딱 알아서 해줘야 되거든?
예. 예.
근데 우리는 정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잖아.
예. 예.
어? 그리고 뭐 머리를 쓸 줄 모른다고.
음. 예.
근데 이제 그걸 좀 경험 있는 사람이 해줘야 되는데 경험 있는 사람도 없고 지금 이제 그러다 이제 우리가 아직 뭐 당에 입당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국민의힘이 뭐 좋은 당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너무 아마추어인 거야. 뭐든지 하는 게 경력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바보같이 이게 그러니까 총장이라는 이 상품은 좋은데, 응?
예. 예예.
너 너무 안 따라주는 거지. 근데 좌파가 아니야.
예예.
근데 그러면은 윤석열은 좌파인가 우파인가?
예. 아, 총장님요?
왜 갑자기 우리가 우파가 되고 우리는 우파 좌파가 아니거든?
네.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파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난리 쳤었던데 그래서 김상진이 맨날 여기 칼 들고 다녀가지고 김상진하고 우파 그 왜 태극기 유튜버들이 어?
네. 네.
맨날 칼 들고 다녀가지고 여기 경찰들이 와 우리 경호해주고 막 그랬어요.
음. 네. 아.
얼마 안 돼.
예. 아.
근데 왜 갑자기 사람들이 우리 때 우파를 씌워가지고 우리는 진짜 윤석열만큼은 우파 좌파로 얘기가 할 수가 지금은 없어요.
네. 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지금 우파, 그럼 우파, 우리를 지금 좋아하는 층이 누구냐면 정확히 태극기는 우리를 안 좋아하고 태극기는 우리를, 예, 박근혜파는 완전히 우리를 원수로 생각하지.
예. 음.
그러니까 박근혜는 아니고 이제 중도 있죠.
음. 예. 예예.
지금 우파가 다 중도예요.
음.
누가 우리를 우파라고 그래, 100%? 지금 우파들이 좀 욕하잖아, 지금 우리도.
음.
오늘 유승민도 봐봐. 뭐 박근혜 탄핵시킨 주범이 누군데, 그러면서 윤석열인데 왜 자기한테만 욕하냐 이러잖아요.
예. 네. 아, 난
그래서 태극기는 우리를 싫어하지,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는 딱 중도라고 보면 돼.
네.
우리를 그렇게 우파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아직 안 들어간 거지.
예, 다 들어가시죠, 그러면.
그래갖고
나 이제 가만히 얘기 들어보니까.
아니 그래갖고 당원을
예, 예.
우리 선생 같은 분 좀 띄워주셔갖고 우리 옛날에 DJ 노무현 대통령 만들었던 분들이 국힘의 당원들을 한 100만 명 이상 들어와가지고 당을 바꿔버리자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려면은, 저, 도 만나고, 도 좀 만나세요, 좀.
아니 그러니까 제가 김대중 도서관장 가서 제가 또 만나고 또 제가 왜냐하면 그분들 다 만나고 싶지만 지금을 제가 안 만나는 이유는 그분들이 좀 올드한 이미지 때문에 일단 청년들의 지지를 좀 받기 위해서 옛날 분들 너무 만나고 다니면은 그건 나중에 만나도 얼마든지 돼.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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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오케이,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 예, 예.
그런 거지.